왔었어요. 어떤 분이 왔는데 어떤 분이 어떤 분을 모시고 왔는데 저는 얘기를 못했거든요. 예배 전에 제 집사람이 한 시간여 동안 얘기를 나눴다 하는데 결론은 뭐냐? 저희 보고 어떤 여자 목사님, 예수무당 같은 어떤 목사님 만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서 그 목사님을 상대로 뭔가를 배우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목회가 은혜 받고 기도받고 뭐 하면 형통해진다는 거예요. 교회가 형통해지고 모든 문제가 다 풀려지고 그런다라는 거예요. 제가 가겠습니까? 제가 갈 것 같으면은 제가 처음부터 그걸 택해가지고 그런 쪽의 일, 예언하는 거, 막 통변하는 거, 귀신 쫓아내는 거, 방언하는 거, 이런 쪽에 제가 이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고 이게 제대로 된 목회라면은 그 길로 가야 되겠죠. 근데 그것이 반드시 나쁜 건 아닌데 100% 나쁜 건 아니에요. 가끔은 필요해요. 가끔씩은 어쩌다 한 번 정도 경험은, 체험은 해야 되는데 그게 삶이 된 것처럼 날마다 체험을 바라고 소망하는 것처럼 거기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한 예로 나온 김에 한다면은 우리나라에 유명한 목사님들이 있어요. 특히 도인과 같은 정말 저분의 삶처럼 저분처럼 살아가면 살기가 힘든 게 있어요. 저분은 하루에 막 기도를 몇 시간에 매일 뭐가 또 어떻게 저렇게 금식을 막 밥 먹듯이 해 뭐래. 근데 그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일까요? 그건 아닌 거예요. 그 목사님은 그래 그 목사님 하는 것을 제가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다른 사람이 그 목사님이 하는 것을 보고서 다른 목회자들이 막 따라가면서 추종하면서 다 같이 닮아가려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신앙생활은요. 그리고 목회자도 신앙인이잖아요. 참고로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침례교 같은 경우는 목사가 결혼을 해야지만이 목사가 될 수 있거든요. 결혼 안 하면은 목사 안수를 안 줍니다. 전도사는 되거든요. 그러면 저 목사 안수를 왜 줍니까? 결혼해야지만이 왜 목사 안수를 왜 줍니까? 제가 설교 시간이 아니지만은 답답해서 하는 얘기니까 여러분이 좀 귀에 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얘기니까. 제가 전도사 목사 됐을 때, 목사 되려고 시험 볼 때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무슨 질문입니까? 어떤 질문이냐면은, 자, 가정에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그리고 교회도 어떤 성도의 문제가 생겼어요. 같이 동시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랬을 때 목사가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그 질문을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디로 가야 된다 생각하십니까?
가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목사는 교회를 가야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저는 가정으로 가야 한다고 했거든요. 그 이유를 왜 그러면은 가정이 중요하지 않고 자녀가 중요하지 않으면 목사를 왜 처음부터 결혼을 왜 시킵니까? 결혼을 한 자가 목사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처음부터 목사는 혼자 살아야 되죠. 신부님처럼 그냥 혼자 살아야 되죠. 결혼을 하지 말고 그냥 하느님께 혼자만 열심히 사역을 해야 되겠죠. 가정이라는 게 없어야 되겠죠. 그래야 되는데 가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가정이 있는 상태에서 안수 주겠다. 그 얘기는 뭡니까? 목사는 성도들 앞에 한 가정을 잘 경영하는 것들을 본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부부간의 자녀와의 관계, 이런 관계들을 잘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본을 보여주고 그걸 믿음으로 이겨내고 감당하고 하라는 것, 그런 의미로 신앙생활 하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본을 보여줘라. 그런 목적으로 가정을 갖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가정을 내팽개치고 처 자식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나는 목회만 전념할 거야. 그래서 목사가 교회만 처자식이 지금 무슨 고민을 갖고 있는지 괴로움을 갖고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 나는 그냥 하나님께 다 맡긴대. 그러려면 뭐더러 가정이 왜 필요하고, 그런 관점이라면 성도들도 똑같지 않습니까? 성도들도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되잖아요. 성도들을 위해서 뭐더러 합니까? 안 그래요? 성도들을 위해서 뭐더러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처자식도 하나님께 맡긴다면 그냥 성도들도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목사는 자기 일만 하면 되는 거지. 자기 일이라는 것도 뭐죠? 뭡니까? 없잖아요. 이제 그런 관점을 여러분이 조금은 생각하셔가지고 정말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어렵고 힘든 길을 가야지만, 여기서 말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이런 길들은 스스로가 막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길이 아니에요. 나를 괴롭게 하고 막 날마다 금식하고 막 방언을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예언을 받기 위해서 어떤 그런 데 빠져서 막 이렇게 심취되어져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근본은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쉬우면 그 가치를 모른다 생각하는 것처럼 스스로가 자꾸 어렵게 어렵게 들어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신 건 뭡니까? 요한복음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자유하게 한다. 모든 것에서 자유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진리 안에서, 전제조건이 진리죠. 진리 안에서 방종하지 말고 진리 안에서 자유해라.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힘들게 고통스럽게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 이 시간 예배 오는 거, 모든 생활들은 기쁘게 감사하게 즐겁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간다고 해서 똑같이 날마다 울고 불고 막 금식하고 매일같이 도인과 같이 하는 게 신앙생활의 본 모습은 아니다라는 것. 처음엔 그럴 수 있어요. 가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날마다 삶이 되지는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진정한 참 기쁨과 감사를 누릴 줄 아는 마음으로 우리가 잡아야지, 계속 율법에 사로잡혀서 율법대로 하지 않으면 내가 제대로 된 일을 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모습, 그런 인식을 가지고서 신앙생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답답해서 하는 얘기예요. 툭 하면 예수무당 쫓아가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가운데 진정한 신앙생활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